헤드라인 뉴스입니다. 계양구는 지난 이십일일 유정복 인천시장의 방문을 맞아 소통과 화합을 위한 시민행복 플러스 대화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계양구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함께 소통하고 활동할 제삼 기 신비 블로그 기자단을 모집합니다. 계양구는 관내에서 근무하고 있는 아르바이트 대학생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계양구 보건소는 관내 경로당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경로당 한방주치의 사업을 실시했습니다. 계양구정 뉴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양구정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계양구는 지난 이십일일 유정복 인천시장의 방문을 맞아 구민의 다양한 의견을 수렴을 통해 시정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하고 구정 주요 업무 및 현안 사항에 대한 토론을 통해 소통과 화합을 위한 시민행복 플러스 대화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구청장님 소개해드립니다.
특히 이번 시민행복 플러스 대화는 현안 사항별로 심층 토론 방식으로 진행되었는데, 계양구 관내 공무원이 각각 진행 보조자로 지정되어 지역 현안 사항을 설명하고 주민과의 대화의 결과와 건의사항을 정리하여 시에 전달한 후 배석한 시 관련 국과장이 해당 사항에 대한 검토 의견 및 향후 추진 방향을 제시하는 형태로 진행되었습니다.
토론을 또 하시는데 원기범 아나운서가.
유정복 시장은 건의사항에 대해서는 현장 검증 등 적극적인 검토로 주민 불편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하고 가장 시급한 과제부터 하나하나 풀어나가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계양구는 계양구만의 특별한 소식들을 열정적으로 취재하여 소셜미디어를 통해 함께 소통하고 활동할 제삼 기 신비 블로그 기자단을 모집합니다. 신비 블로그 기자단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지역의 소식을 전달하는 역할을 하며 에스엔에스 계정을 이용하는 경우 누구나 지원할 수 있습니다.
한 도중에 앉아서 계속 지금 발굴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기자단은 일반 기자와 학생 기자로 나누어 선발되며 모집 기간은 오는 이십삼일부터 다음 달 십삼일까지입니다.
적인 글이나 예, 이런 것들로 해서 좀 감성적으로.
구 관계자는 제삼 기 신비블로그 기자단에 참여하실 분은 계양구청 홈페이지 또는 공식 블로그에서 신청서를 다운받은 후 메일로 제출하면 되고 참신하고 열정적인 분들의 많은 지원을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계양구는 지난 이십삼일 박형우 구청장이 여름방학 동안 구청과 동주민센터, 사회복지시설 등에서 근무하고 있는 아르바이트 대학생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간담회는 아르바이트 활동 기간 학생들이 느낀 소감과 구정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듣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계양구는 방학 기간 중 공직사회 경험과 경제적 자립능력 제고를 위해 아르바이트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간담회에 참석한 한 학생은 그동안 막연하게 공무원이라는 직업에 대해 알고 있었는데 공직이 어떤 일을 수행하는지 현장에서 구체적으로 알게 되었고 짧은 기간이지만 공직생활을 체험할 수 있어서 좋았다고 소감을 말했습니다. 계양구 보건소는 관내 경로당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경로당 한방주치의 사업을 실시했습니다. 경로당 한방주치의 사업은 지난달부터 십일월까지 지역 한의사들이 재능기부 형식으로 월 일 회 경로당을 방문해 기초 건강검진 및 한방건강교육 등을 실시하는 사업입니다. 지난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삼 일간 효성동 이촌 경로당 및 관내 경로당에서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만성질환자 조기 발견을 위한 혈압 및 혈당 검사, 그리고 건강교육을 실시하였고 개인별 건강 측정 카드를 작성해 어르신들의 건강을 정기적으로 관리할 예정입니다. 포토뉴스입니다. 계양구는 포항시 남구보건소 관내 공무원 네 명이 계양구 지역사회 중심재활사업 벤치마킹을 위해 지난 십육일 오후 계양구 보건소를 방문하였습니다. 이날 방문은 이천십칠 년부터 전국으로 확대되는 중앙정부 재활사업 정책에 따라 인천시 계양구 보건소 지역사회 중심재활사업의 우수성과 재활사업 노하우를 배우고자 마련되었습니다. 계양구는 지난 십오일 이천십칠 년도 제일 회 계양구 지방장애인복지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방장애인복지위원회는 이천십칠 년 장애인 복지 업무 시행계획의 세부 사업을 일곱 개 분야로 나누어 효율적으로 장애인 복지 사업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계양구는 지난 십육일 계양구청에서 관내 식품제조, 가공업소 쉰여섯 개소를 대상으로 특별위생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오에스케이마트 효성점은 지난 십칠일 계양구청 삼 층 접견실에서 계양구 행복나눔 연합모금에 동참해 백미 오천 킬로그램을 계양구청에 기탁했습니다. 지금까지 계양구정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국민 여러분 고맙습니다.